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니 너무 창피한 거 아니에요? 이거 생얼로?
아니, 오늘 쌩얼로 오라 그래가지고 <laughs> 어, 이거 어떡하지?
아니 너무 제가 하고 싶었던 퍼스널 컬러를 선생님이 이루어주셨어요.
네. 네.
딱 간판만 봐도 지금 전문가의 포스가.
네. 그러니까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그 선생님께서 선물.
어, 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하나는 제 거예요.
커피랑 빵이.
어, 감사합니다.
<laughs>
주시면 되거든요.
네.
네, 여기 앉아주시면 되시고 우리 이거 한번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
네. 사전 문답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보완하고 싶은 것. 얼굴빛이 똥색이 되는 걸 막고 싶다.
얼굴 크기가 좀 작아 보여서.
<laughs> 그거 여기서 안 될걸? 예상하는 톤과 이유. 나 저번에 누가 가을 뮤트라 그랬어. 시세이도 그거 하는, 하러 갔는데.
근데 그것도 맞을 수가 있... 어? 아닌가? 선생님이 탈색모에 베이지 했을 때가 가장 예쁘다 했잖아.
아.
아, 예쁘다는 게 아니라 가장 낫다 그랬잖아.
어.
근데 로제가 그 단발이.
어, 나 그럼 로제 써야지, 로제. 로제 고윤정 언니.
기본적인 부분 먼저 설명드리자면 퍼스널 컬러는 크게 사계절로 나눠지고 있어요.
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는데요. 봄과 가을은 웜, 옐로우가 베이스가 되고 있고요. 여름과 겨울은 쿨, 블루가 베이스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따뜻하고 뭐 더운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되나요? 옐로우 베이스니까. 여름과 겨울은 쿨, 블루가 베이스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시원할 수도 있는 느낌에 차가울 수도 있는 느낌. 그래서 좀 악역의 역할이신 분들이 이런 겨울 컬러를 많이 입고 좀 시크하고 차가운 느낌을 가져가야 되니까 두 분은 어떤 톤인지, 웜인지 쿨인지와 뭐 세부 톤이 어떤 건지, 그리고 뭐 세컨로 어떤 컬러를 써도 되는지는 이따가 원장님이 한번 같이 봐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 경모님 괜찮아요? 최근에 디자이너 되셨다고 들었어요.
아, 네, 맞아요.
언제 되셨어요?
<laughs> 저 치, 작년 칠월에 네.
아, 좀 됐구나.
혹시 인사 여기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축하드립니다. 네. 아, 아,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웜앤쿨의 김정민 원장이라고 합니다.
<laughs>
와! <laughs> 오늘 경무님의 퍼스널 컬러 진단을 해드릴 거예요.
네. 네.
<laughs> 유경님. <laughs> 어, 파랑이랑 검정색 좋아하시네요.
네.
오렌지는 안 어울린다고 계속 쓰셨네요.
네.
예상 톤은 가을 뮤트. 네. 로제 고윤정의 뭐가 예뻐 보이세요?
네.
어떤 원, 이미지를 원하시는 거예요?
어, 고급스러움, 둘 다.
오, 고급지다.
네. 저한테는 둘 없는 거여가지고.
오, 좋아하는 사람이 내 톤이면은 참고하면 너무 좋잖아요, 스타일링 할 때.
네.
그래서 작성하라고 한 건데, 일단 유경님이 가을 뮤트가 예상인데 로제랑 고윤정님도 둘 다 가을 뮤트로 추정되는 연예인이긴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냥 가을 뮤트가 예뻐 보이는 것 같다. 가을 뮤트인지는 확인을 해봐야겠으나 <laughs> 네, 일단 파악을 했고요.
네.
음, 혜진님 것도 볼게요.
아, 근데 욕심이 좀 많아가지고 세 개만 고르라 했는데 어, 나 다 궁금한데 이러면서 다 선택을 하더라고요.
이거 찍어도 돼요?
네, 세 개만 골라주세요. 다 싹 다 체크해놨어요.
네.
<laughs> 욕심쟁이.
호기심이, 호기심이 많은데.
음, 아이유, 윈터, 제니, 문가영. 아, 아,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연예인 다 적어.
네, 제가 그냥 담고 싶은
아, 제 생각에는 좀 다른 사람들인 것 같은데. <laughs> 네.
한 명만 뽑아봐, 한 명만.
한 명만요?
어. 어.
최애, 최애.
최애요?
응.
어, 이런 분위기가 좋다.
오, 카리나.
카리나? 너 여기 없잖아.
아, 여기 없잖아.
<laughs>
아, 왜 이렇게 부끄럽지, 나?
카리나님 좋아합니다.
오, 유경님부터 앉아볼까요?
아, 그래? 네.
네, 진짜 퍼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프 착용을 하고요. 여기 볼에 홍조 있어갖고 이거 조금 붉게 찍힐 수 있거든요. 음, 이렇게 맑은 갈색인 게 보일까요?
네.
보이세요? 음, 일 단계로 웜인지 쿨인지 볼 건데 어울리는 색상 보는 거 아니고 warm cool, warm cool, warm cool 순서대로 쭉 볼 거예요.
네.
네, 거울 잘 보시고요. 시작해보겠습니다. 레드부터 시작합니다.
네.
얘가 웜의 레드입니다. 얘가 쿨의 레드. 네, 그리고 웜 톤의 peach, cool tone의 핑크예요. 그리고 웜 톤 오렌지, cool tone의 hot pink, butter yellow, cool tone의 레몬 yellow, 그리고 웜 톤의 warm green, cool tone의 cool green이고요. 웜 톤의 아쿠아 컬러, cool tone의 sky 컬러, 그리고 웜 톤의 보라, 적보라, cool tone의 청보라입니다.
음.
웜인지 쿨인지 아시겠나요? <laughs> 다들 갑자기 깜빡이.
<laughs> 점, 점, 점.
점점점점. 어디 보시면 되냐면 눈 밑에 여기 팔자 있는 쪽 입 주변 보시면 쿨로 가니까 푸른기가 비치면서 약간 아주 살짝 퀭하고 얼굴이 좀 평면적으로 넙대대해 보이는 느낌?
음.
근데 웜으로 오니까 좀 더 얼굴 작아 보이면서 요렇게 입체감 생기는 느낌 이해되실까요?
네.
근데 지금 경모님이 쿨이 이상하질 않아요.
네.
음, 얘가 쿨이고 얘가 웜이거든요. 그냥 웜이 조금 더 건강해 보이고 자연스러워 보인다라는 장점.
네.
근데 이제 여기에서 핑크 레드에서 좀 차이가 나는데, 응, 얘는 이상한 것 같아요. 응, 약간 이 쿨에 있는 푸른기 때문에 약간 펄해 보이는 느낌이 생기는데 그래도 노란기 웜이 오렌지가 예쁘다는 게 아니라 그냥 쿨과 웜을 비교했을 때 쿨은 약간 꺼지는 느낌, 입술 펄해지고 입 주변 어두워지는 거 웜이 그래도 조금 더 피부톤이 정돈된다라는 느낌이 생깁니다.
안 어울려.
연한 핑크를 봐도 마찬가지고요. 이게 쿨의 연핑크, 약간 창백한 느낌.
음.
근데 웜 피치 하니까 어, 고급지게 얼굴 생기 있는 느낌.
음.
고급지죠?
네.
그래서 쿨보다 웜이 훨씬 더 고급지고 얼굴도 생기 있어 보이고 작아 보이고.
음.
그래서 쿨 톤이야 웜 톤이야 따지면 웜 톤인 거예요. 근데 이제 무슨 색이 잘 어울리는지 어울리는 색상을 한번 찾아볼 건데 빨강이랑 주황이랑 비교해보면요. 어, 저는 그래도 빨강보단 주황이 얼굴이 환해 보이는 것 같고요.
빨강이랑 초록이랑 한번 비교해보면 초록도 괜찮아요. 그래서 레드랑 피치랑 뭐가 더 예뻐 따지면은 레드가 베스트가 아닌 건 맞는데 턱 라인 한 번만 봐주세요. 피치가 환해 보이는 것 같기는 하지만 갑자기 얼굴이 요렇게 길어졌거든요.
음.
근데 레드로 가니까 얼굴이 갑자기 조금 작아 보이는 거 이해되나요?
네.
사실 좀 선명한 색이 얼굴이 훨씬 또렷해 보인다라는 장점도 있어요. 둘 다 괜찮단 얘기예요.
네.
하, 노랑 안 어울려. 어, 파랑이. 어, 그래서 일 단계에서 지금 뽑아드리는 컬러는요. 음.
이렇게가 잘 어울리는 거.
음, 음. 아, 베스트 컬러라는 게 아니고 어, 명도와 채도를 고려하지 않고 일단 어울리는 색상이 어떤 계열인지 한번 확인을 해본 거고요. 일 단계를 통해서 웜이라는 걸 알았고 초록이랑 주황이라는 색이 잘 어울리는 걸 알았습니다. 봄은 노란 햇살에 꽃피는 계절, 색이 선명하고 밝거든요. 이런 게 봄 웜 톤의 컬러예요. 봄 웜 브라이트라고 하는 봄의 선명한 색들이거든요. 네, 봄 개나리. <laughs> 네, 봄의 새싹의 연두, 그리고 선명한 아쿠아. 어, 오렌지 진짜 잘 어울리는데?
그래요?
응. 근데 전반적으로 봄 웜의 색이 나랑 겉돈다는 느낌이 있어요.
네.
얼굴을 봐야 될지 색을 봐야 될지 뭔가 음, 애매한 느낌? 여름은 푸르스름 시원한 아이스크림 같은 컬러 이렇게 보시면 얘가 봄의 코랄이고 얘가 여름의 핑크예요. 색이 웜 쿨을 떠나서 얘가 더 쨍하고 얘가 조금 더 연한 거 알겠어요? 색이 연해지니까 창백해 보이긴 하지만 나쁘지 않은데? 라는 느낌이 들어요. 쿨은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연해진 컬러의 느낌이 봄보다는 덜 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해되셨죠?
네.
네. 가을의 대표색은 가을이 확실히 느껴지는 단풍 색들을 준비를 했고요. 네, 가을에 어, 진한 색. 괜춘? 나쁘지 않죠? 다시 같은 웜인데 쨍한 봄 보니까 얼굴이랑 컬러랑 이렇게 둥둥 뜨는 느낌인데 톤 다운된 가을색으로 가니까 컬러가 턱 라인 딱 또렷해지면서 훨씬 안정감 있게 붙는 느낌.
가을 뮤트?
어, 가을 뮤트? 아주 자연스러운 느낌? 가을 딥이어도 어, not bad? 괜찮죠? 지금까지 본 계절 중에서는 가을이 가장 안정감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파란 계열보다는 붉은 계열의 컬러가 훨씬 고급져 보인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해되셨죠?
네.
겨울은 크리스마스 생각하시면 돼요. 겨울에 새빨강 이렇게 나쁘지 않죠? 쿨이 아니라고 했지만 보세요. 쿨에서도 여름 쿨이랑 더 선명한 겨울 쿨이랑 보면 밝은 여cool보다 진한 겨cool이 얼굴 훨씬 조그매 보이는 거 알겠어요?
네.
겨울에 이렇게 딥한 색들은 무난하게 괜찮거든요. 근데 겨울은 형광색, 스키장 보드복 컬러도 있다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일로 오면 이제 이상해지거든요.
그래서 쨍한 파랑. 헉, 파랑이 제 눈 생각엔 좋지 않아요. 겨울 쿨색보다는 입술 보래진 거 보이죠? 그래도 봄웜색이 얼굴 깨끗해 보이는 걸 알 수 있고, 한 톤 다운된 가을의 색이 하얀 건 그대로 유지되면서 얼굴만 훨씬 쪼꼬매 보여서 네, 유경님은 가을웜 톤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오! 오. 가을 뮤트.
오, 대박. 자, 일단 가을에서 무슨 가을인지 확인을 해볼 거예요. 웜색 중에서 보니까 조금 더 pinkish한 컬러가 훨씬 잘 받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코랄 핑크로 와도 괜찮고, 메이크업 하실 때에는 코랄이랑 코랄 핑크 그 사이쯤에서 색을 쓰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써요.
오, 진짜?
네. 다른 거 다 떠 보여서 코랄 핑크를 쓰는 게 가장 잘 어울리더라고요.
오, 역시 디자이너라 감각이 있군. 음. 오, 맞아요. 자, 근데 색에는 선명도라는 개념이 있어요. 봄의 색은 쨍하고 선명하고 가을의 색은 마치 우유 탄 듯 부드럽거든요.
이런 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생각했을 땐.
어.
잘하고 있네.
그래서 어, 디자이너 맞네.
아. <laughs>
<laughs> 선명한 웜 핑크. 응, 뭔가 어색한 느낌? 근데 또 라떼 탄 듯 우유 탄 듯 가을스럽게 와주니까 이렇게 고급질 수가. 이런 쨍한 색이 봄의 색이면은 아주 살짝 회색이 섞인 색이 가을의 색인 거예요.
네.
훨씬 낫죠?
음,
여기에서 조금 더 우유 탄 느낌을 뮤트라고 하거든요. 뮤트 진짜 예쁘다, 그쵸? 응.
확실히 뮤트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뮤트 맞네. 가을 뮤트 컬러가 베스트 컬러다. 그리고 worst가 뭐냐면 겨울 쿨 톤 이렇게.
네.
그래서 겨울에 비비드 톤 컬러가 worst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이 잘 어울리시는 게 제 worst일 거, 아예 제 worst일 것 같아요.
그러면 재밌을 것 같아. 피부톤만 보면 쿨로 왔을 때 역시 좀 하얘 보이나?
네.
라는 느낌이 있기는 한데 건강해 보이는 느낌.
네. 아, 싫어요.
어, 이렇게 가니까 어, 약간 퇴폐한 느낌.
네. 아픈 느낌이 좋아요. 오, 그런 느낌 좋아해요.
<laughs> 자, 보세요. 눈 밑에 지금 다크 안 보이죠?
네.
그리고 수염 안 보이죠?
네.
쿨로 가면은 갑자기 쿵 다크 생기죠?
네.
솔직히 수염 생기죠?
네.
홍조 빨갛빨갛빨갛한 거 보이죠? 그건 맞아요. 근데 쿨의 장점이 하나 있는데 쿨로 가니까 라인이 싹 정돈되는 장점은 있어요.
네. 음.
이해됐어요?
네네.
피부 잡티만 봤을 때에는 웜이 피부 훨씬 좋아 보이고 쿨이 피부 좀 안 좋아 보이기는 한다.
네. 네.
이거 이해돼요?
음.
웜 쿨에 각자 장단점이 있는 거.
네.
채도가 높은 색이 그냥 둥둥 뜬다, 그쵸?
어, 맞아요. 어, 절에 온 사람 같아요, 그냥.
어, 어, 부어 보여. 어, 겨울cool, 드디어 겨울cool 왔어요. 자, 가을웜이랑 <laughs> 겨울cool이랑, 겨울cool이 그래도 낫죠?
네.
겨울cool이랑 여름cool이랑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여cool, 응 여cool. <laughs> 음.
저 겨울이 나은 것 같아요. 아닌가요?
겨울이 또렷해 보이는 장점은 있어요, 확실히. 근데 얼굴 깨끗해 보이는 거 봐야지.
잡티가 확실히 없어지네요.
음, 이게 취향이라서 그러고, 그래도 본질적으로 잘 받는 건 여쿨이 훨씬 자연스럽고 편안하고 화사하고, 겨쿨로 가면은 잡티가 조금 같이 진해지는 느낌은 있어요. 연한 색이랑 선명한 색이랑 지금 얼굴색 변화하는 거 일이라도 있어요? 똑같죠?
네.
근데 이거 보다가 이거 보니까 살짝 허여멀건 맹탕해 보이는 느낌 알겠어요?
네네.
색을 오히려 선명하게 하니까 좀 또렷해 보인다는 장점. 이 한여름 브라이트 톤의 특징은 한여름이기 때문에 겨울cool을 끌어다 써요.
음. 네. 네. 음.
음, 그래서 겨쿨이 베스트가 아니라 여쿨이 베스트인데, 같은 여쿨의 라이트보다는 차라리 겨쿨의 브라이트를 쓰는 게 또렷하고 예뻐 보일 정도로 확장성이 겨울이란 얘기예요.
네. 왔다 갔다 쓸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카리나 어, 연출할 수 있다.
와.
이해되시죠?
네.
음.
진짜 선생님 극한 직업이다.
네. 저- <laughs>
야, 그만해라.
음.
네, 네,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여름 브라이트란 톤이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저는 결론적으로 가을 뮤트가 나왔고요.
저는 여름 브라이트.
라이트. 어떠셨나요, 오늘?
오늘요?
네.
그래도 저는 저를 좀 잘 아는 것 같아요.
자존감이 높으시네요.
자기를 사랑해야죠.
네, 맞습니다.
근데 선생님도 거의 맞히신 거 아닙니까?
나도 거의 맞춘 것 같아.
그러니까요.
맞아, 대단하네, 애쉬.
우리 앉아볼까? 오늘 초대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찍어도 될까요?
어, 네.
<laughs> 여러분 많이 받으러 오세요.
네, warm and cool.
네.
아, 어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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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
<laughs> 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좋아하는 겨쿨 써도 괜찮은, 이해되시죠?
끝까지 신경 써주시는 선생님.
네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전 겨쿨인 걸로.
아니, 여쿨이라고!
아니라고. 아니라고.
<laughs>
저희는 양꼬치를 먹으러 왔어요. 오늘 어땠어?
네? 저에 대해 많이 알게 되었어요. 선생님 덕분에.
국어책 읽어?
<laughs> 사실 양꼬치가 제일 기대되는데.
지금 양꼬치, 지금 양꼬치 먹을 생각에 양꼬치 안 좋아한다며.
<laughs> 아니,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엄청 좋아하지 않는다 이거죠.
어. 거짓말 치지 마. 감사합니다.